마지막 발표에서 오른쪽에 있는 회색깔인데요. 그게 이천이십 년 팬데믹 시점에는 역사상 최대치인 팔십삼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인플레의 장기화와 각국의 금리 인상 등으로 인해서 현재 시장 참가자들의 불확실성은 점점 더 확대되고 있고요. 할 만한 투자 전략이 매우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개인 투자자가 참고할 만한 투자 전략이 전무한 실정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의 그 연구의 선행 연구들을 찾아보았습니다. 이러한 선행 연구들은 어, 빅스가 중소기업의 주식 투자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논문은 전혀 없습니다. 크게 나눠서 VIX 지수가 유럽이나 남미 주식시장의 주가지수 수익률과 음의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다라는 논문과 VIX 지수가 한국 시장의 주가 주식 수익률과 음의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다라는 논문으로 선행 연구를 구분할 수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논문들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가설 부분입니다. 가설 첫 번째는요. 티 마이너스 원 시점의 VIX 변동과 T 시점의 한국 주식시장의 중소기업 주가 수익률은 음의 관계에 있을 것이다 라는 가설을 검증하고자 합니다. 이거는 다른 기업들, 다른 대기업들, 그리고 다른 기타 국가들의 상장 기업들에도 동일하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설을 설정하였습니다. 자, 두 번째의 가설은 에스앤피 지수의 변동을 나타내는 빅스와 한국 주식시장의 주가 수익률 간의 음의 관계에 대해 투자자들은 합당한 리스크 프리미엄을 요구할 것이다 라는 가설을 설정하였습니다. 빅스는 앞서 말했듯이 투자자들의 주식시장 변동성에 대한 예측, 즉 공포 효과를 나타내기 때문에 이러한 변동성에 있어서 투자자들은 당연히 합당한 리스크 프리미엄을 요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래서 본 연구에서는 평균 방정식에도 변동성을 포함시켜서 리스크 프리미엄을 측정할 수 있는 GARCH M 모형의 수정 모형을 이용해서 평균 방정식과 분산 방정식을 설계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가설 이를 검증하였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가설은 빅스의 비대칭적 변동성에 대한 전이 효과는 아까 앞서 말했잖아요. 빅스는 어, 주가 수익률에 비대칭적인 영향을 미친다라고 했어요. 어, 변동성이 크게 나타날 경우에, 변동성이 커질 것으로 기대됐을 때 주가 수익률이 더 많이 떨어지는 그런 효과를 미국에서 보이고 있다는 거죠. 그런 변동성에 대한 전이 효과는, 우리나라에 대한 전이 효과는 중소기업에서 더 작게 나타날 것이며 그로 인한 시가 대비 부채 비율의 하락은 재무 위험을 감소시켜서 중소기업의 기대값에 대한 조건부 평균은 오히려 더 크게 나타날 것이다 라는 가설이 저희의 마지막 가설입니다. 새로운 정보가 주식 가격에 미치는 영향은 앞서 말씀하셨, 말씀해드렸듯이 긍정적인 뉴스보다 부정적인 뉴스에 더 크게 반응합니다. 이것을 학계에서는 레버리지 효과라고 합니다.
빅스의 상승폭과 하락폭이 동일하더라도 빅스가 상승한다는 거, 그건 다시 말해서 시장의 불확실성이 더 커진다는 거겠죠. 이거는 부정적 충격이라고 이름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으로 인한 주식 가격의 하락폭이 그 반대의 경우, 그러니까 빅스는 하락하고 시장의 불확실성이 더 작아지고 이는 긍정적 충격이겠죠. 그것보다 더 크게 나타나는 정보에 대한 비대칭적 변동성 반응 현상을 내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개인 투자자들은 빅스가 더 커지는 방향으로 움직일 때는 어떻게 하겠어요? 매도 포지션을 취하겠죠. 매도 포지션을 취하거나 현금 보유를 늘려서 자신의 투자 위험을 줄이려고 할 것입니다. 하지만 중소기업은 주식의 유동성이 낮잖아요. 그리고 대부분 오너가 최대 주주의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비대칭적 변동성 반응 현상이 대기업보다는 어, 중소기업에서 더 잘 안 나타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가설 삼을 설정하도록 하였습니다. 저희의 표본에 대한 설명입니다. 하면 이천이 년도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한국은 더블유티오에 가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천이 년을 전후로 해서 한국의 주식시장은 국제자본시장과 아주 밀접하게 연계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천이십 년 코로나로 인해 전 세계 자본시장의 변동성이 증가한 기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 년과 이천이십 년의 자료를 포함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 자료의 기간을 산정하였습니다. 그리고 빅스 수익률은 어, 주가 데이터 자체가 왜도가 높고 시계열 자료가 비정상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어, 논문에서는 보통 로그 값으로 변환하여 분석을 합니다. 그래서, 음, 인덱스, 주, 빅스 index의 T 연도의 빅스 index와 그것의 로그 값과 그리고 티 마이너스 원 연도의 인덱스의 로그 값을, 어, 차분을 해서 그것을 빅스 수익률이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다음으로 영, 저희는 다중회귀 분석을 실시하였습니다. 그 논문에 나오는 다중회귀 분석 방정식과 그 해석을 저희는 그대로 따랐습니다. 자, 이 식이 바로 그 식인데요. 이 식에서 비쓰리, VIX return 티 마이너스 원 앞을 미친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는 빅스 지수 수익률의 비대칭적 변동성이 국내 주식시장에 전이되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나머지의 그 계수들 비 원, 투, 파이브, 식스, 세븐 이것은 빅스 지수 수익률이 지수 수익률에 미치는 영향에 있어서 선행관계가 있는지 후행관계가 있는지를 파악해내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비에잇은 지수 수익률의 자기 상관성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다중회귀 분석 모형으로 분석을 하였고요. 두 번째는 빅스를 포함한 GARCH M 수정 모형으로 분석을 하였습니다. GARCH M 모형은 평균 방정식에도 변동성이 포함된 모형을 말합니다. 그 여기서 M이 mean, 평균이라는 뜻입니다. 주로 리스크 프리미엄을 측정하는 데 활용되고 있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어, 어, 엘라즈니 and 만수르의 천구백구십팔 년 논문에 나오는 GARCH M 수정 모형을 사용해서 빅스 수익률이 국내 주가 지수 수익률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하기 위해서 이 여기서 나오는 방정식과 같이 평균 방정식과 분산 방정식을 설계하고 검정하였습니다. 여기에서, 어, 뮤는 T 시점에 코스피 시장 전체 기업, 코스닥 시장 전체 기업, 코스피 시장에 상장되어진 중소기업만으로 구성된 포트폴리오, 코스닥 시장에 상장된 중소기업만으로 구성된 포트폴리오.
포트폴리오의 각각의 주가지수 수익률의 평균값이고요. R은 각각의 어, 주가지수 수익률 자체를 말합니다. 그리고 V제곱은 각각의 주가지수 수익률의 변동성을 어, 이 모형은 견고하다라고 그렇게 어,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연구 모형은 빅스를 포함한 지제이알 갈치 수정 모형입니다. 변동성의 비대칭적인 정보 효과를 아까 레버리지 효과라고 했죠. 그리고 이를 가장 잘 반영할 수 있는 모형이 지제이알 갈치 모형입니다. 자꾸 갈치 갈치 하니까 갈치가 먹고 싶지 않으세요? <laughs>